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AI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상지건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상지건설 연속적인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상지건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상지건설은 이 3,000원대부터 급등을 이제 보여줬고요. 이게 뭐 한 달도 안 돼서 이게 10배 넘게 오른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빠졌다가 이제 재차 반등을 보여주고 쌍봉을 그려준 다음에 이제 하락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이 올라간 이유가 뭐예요? 예, 대선 이슈 때문에 이제 올라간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이 대선이 끝나가는 국면에 이제 와 있잖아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 예전에 이 대선 테마주들 보게 되면은 특히 이 인맥과 관련된 종목들 보게 되면은 한 3, 4주 전부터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올라오지 못하는 그런 특성을 보여주고 결국에는 제자리로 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러한 구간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 저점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하락 가능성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뭐 지지 라인들이 뭐 계속해서 있지만은, 자, 이 지지 라인도 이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유의하셔야 된다. 뭐 고점 대비 지금 뭐 정말 많이 빠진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유의하셔야 되고, 보통은 올라갔던 첫 영역까지 빠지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3,000원대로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회사 상황도 별로 좋지 않죠. 이 재무 보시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지 마시고 지금부터 이제 대응이 필요하다. 그리고 혹여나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죠. 뭐 기술적으로 너무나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한 차례 이제 크게 나올 수도 있는데, 자, 그거를 다시 시작하는 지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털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보유자분들은 계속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기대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과거에 다 이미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경우가 거의 100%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미련을 버리시고 다른 이런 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테마성 종목이니 뭐 이런 종목, 특히 대선과 관련된 종목보다는 좀 안정적인 종목이나 혹은 뭐 정책이라던가 이 정책과 연관된 그런 테마성 종목이 훨씬 나니까 그런 쪽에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상지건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